너무 멀어. 나 아까 어디서 죽었냐? 아, 이거 왜 먹었어? 아, 여기 웅크려야 되나? 내가 잘못했나? 아. 토룡, 음, 다른 토룡 잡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토룡이 두 가지 있거든요. 여기 애들 많이 죽었네. 얘를, 얘가 오면은 여기서 미리 앉아있지 말고 조금 서 있어. 여기서 이렇게. 야, 여기 아니야? 저 어디 갔어? 아, 얘 안 온단 말이야. 안 와. 안 와요. 아, 이 새끼 안 와. 지랄? 와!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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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새끼. 개 무서워, 씨. 나 몸 왜 이렇게 타고 있어? 그만 타. 이거 뭘로 없애야 돼? 저게 수-, 발광이죠. 아, 이 발광 쓰지 말자. 됐다. 저거를 실력으로 잡기가 힘들지. 이제 알겠네. 여기 서 있다가. <laughs> 야, 나와봐봐. 아, 이거 컨 잘해야 되겠네. 나 여기 있어. 아, 이 새끼. 이럴 때는 사람이 머리를 써야 돼. 오냐? 오냐? 그치.
아! <laughs> 날먹. 이게 날먹이지. 와, 이게 재밌네. 마지막. 세상에 이걸 세 마리나 하라고 하니 미친놈들이지. 어? 아니, 소, 그 리스폰 위치를 좀 가까이 하, 하던지. 이게 뭔 개조지랄이요. 게임을 개, 거지같이 만들어놔가지고 미친놈이. 어우, 씨발. 바로 달려오냐? 걔 왜 졸로 가냐? 야! 야, 야, 야. 이건 라곤, 아. 오, 씨발! 맞으면 안 돼. 맞으면 안 돼. 아! 어, 어, <laughs> 다 잡았다. 개꿀. 야, 내놔. 너 나한테 줄 거 있지? 어? 빨리 내놔. 나이스. 야, 저거 세 마리 어떻게 잡어. 말이 안 되는 거예요, 이거.